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 코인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 8월 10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10시 55분 이렇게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더 보시면은 눌림 만들어주고 있네요. 그쵸? 자, 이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590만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 마지막 저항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저항 맞고 빠지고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딱 이 가격 언급하자마자 저항 맞고 빠지는 모습. 그래서 얘가 과연 지금 현재 위치에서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가, 오늘 이거 분석해서 그 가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볼 건데 믿고 따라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자, 그러려면 채널에 구독 버튼 필수로 가져가야 되고요. 영상이 좋아요, 댓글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지속적으로 외쳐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릴 수 있다. 아시겠죠? 한 번씩 꼭 참여 부탁드리겠고, 자, 그리고 제 서브 채널 알트 거래소 채널로 빠르게 넘어오세요. 이 채널에서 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자, 밑에 보시면은 테조스 에테나 9일자에 잭팟 터뜨렸어요. 그리고 오늘 10일이죠. 레이디움 서싱트 날라갔습니다. 빨리 와야겠죠. 그래서 구독 버튼 필수로 가져가시고, 특히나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모르겠지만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조금 더 빠른 정보 얻어가실 수 있다. 아시겠죠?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은 홈탭에 보시면은 황금코인 알트거래소 손실은 최소화 수익 극대화 1000% 즐기기 사용 설명서 4분짜리 영상이 존재합니다. 여기를 필수적으로 시청하신 이후에 밑에 보이시는 황금코인 이 영상들을 시청하셔서 종목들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바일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오시다 보면은 초록색 썸네일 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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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 그쵸? 여기 딱 4분짜리 영상 존재하거든요. 여길로 오셔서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더리움 이어서 보시면은 제가 하는 얘기 지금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 보시면은 밑으로 내려와서 8월 9일자에 영상 올려드렸고요. 3분 전에 해외 찌라시 터졌다. 저는 지속적으로 해외 찌라시를 받아보고 있다. 다만 그 내용이 찌라시이다 보니까 지금 이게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는 그런 영상에서 풀어버리면은 가짜 뉴스가 된다. 그래서 공개는 못해드리지만 팩트만 딱 언급했습니다. 기관이 본격적으로 매집에 들어간다. 4200달러까지 직진한다. 자, 4200달러, 달러 계산기로 쳤을 때 얼마 나와요? 538만원 나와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언급한 거는 얼마? 590만원. 진짜로 제가 그렇게 말을 했는지 영상 아주 짧게 듣고 오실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590만원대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 들으셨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590만원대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 기가 막히죠. 정확하게 딱 이 자리 찍고 하락 나오는 모습 믿고 따라와야겠죠. 이게 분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찾아봤는데 딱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만한 그런 뉴스는 보이지 않았어요. 뭐 이런 뉴스들은 여러분들이 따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뭐 영향가 있는 그런 뉴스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차트만 딱 놓고 봐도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아시잖아요. 아, 차트만 놓고 이렇게 풀어도 우리가 다 대응 가능하구나. 자, 그래서 얘가 현재 위치에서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느냐, 또 어딜 지켜줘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이 바로 이거잖아요. 자, 기존에 잡아드렸던 지지라인은 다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무의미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아드렸던 이 가격도 현재 깨고 있다 보니까 이 가격대도 지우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피보나치를 이용해서 패턴 분석으로 가야 되는데요. 자, 기존에 얘가 여기서부터 상승 이후에 눌렸잖아요. 눌렸을 때 이 비율을 한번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고요. 여기랑 여기, 그쵸? 고점 찍고 내려왔을 때 어디? 피보나치 0.382 비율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가격 돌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 상승 눌렸잖아요. 이 구간도 찾아보자면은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상승 이후에 눌렸을 때 0.382 구간 지지받고 가격 올렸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현재 고점 가격을 끌어올리는 시점, 여기 상승 이후에 눌릴 때 어딜 지켜줘야 된다. 1차적으로 0.382 구간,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가격을 좀 말씀드려보자면은 559만 2,438원짜리 지켜주고 돌려야 돼요. 1차적인 지지라인. 이해됐죠? 아래꼬리 정도는 깨질 수 있어요. 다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반드시 지켜주면서 움직여라. 그럼 여긴 눌림목 맥점이 될 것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0.382 구간을 지켜주기만 하잖아요. 굉장히 힘있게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좀 천천히 올라간다, 느슨하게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은 0.5 구간, 0.618 라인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이 구간마저도 이제 가격을 다 알려드려 보자면은 0.5 구간은 547만 5,500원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요. 0.618 라인은 535만 8,562원 디테일하게 잡은 거예요. 그래서 피보나치 비율은 이제 꺼버리도록 하겠고, 1차 지지라인 여기, 2차 지지라인 여기, 3차 지지라인 여기, 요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돌리고 올릴 수 있는지, 내려왔을 때 터치해서 바로 산다가 아니에요. 깨지더라도 어디까지 밀려 내려갔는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자. 그렇게 진행해도요 전혀 늦지 않아요. 깨지는 거 구경했다가 559만 2,438원 돌파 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비중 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다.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밀린다. 그러면은 547만 5,500원 깨지는 거 구경하고 있다가 요 자리를 회복시켜준다. 여기서 비중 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지금은 고점의 영역입니다. 들어갔는데 다시 한번 더 그 가격 이탈한다. 바로바로 손절 나와야 돼요. 그리고 얘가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기존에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 뭐예요? 이전에 최고 종가 자리만 따라다녀라. 제가 여기서 맥점 잡아드렸죠. 이전에 최고 종가 자리까지 올려놓는다라고 한다면 여기 신규 맥점 비중 5에서 10%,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이 전전에 최고 종가 자리까지 가격 회복을 보여주면 여기서 비중 5에서 10%, 고가의 영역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맥시멈 비중 딱 20%만 채워라. 그러면은 저는 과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대비해서 이 전전 최고종가 대비해서 고점까지 13%, 알트 대장이에요, 이더는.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13%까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상승률입니다. 맥점 하나는 기가 막히죠. 이번에도 믿고 따라오세요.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유튜버 몇 없어요. 진짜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급등 전에 여러분들 비중 30% 맞춰놔야 된다. 상승 조정이다. 하루 눌렸잖아요. 여기서 비중 20%, 급등 전에 비중 50% 만든 다음에 우리 끌고 가는 거다. 그리고 나서 윗구간, 여기 매물 소화 과정이 없었. 맞잖아요. 여러분들 매물 소화 과정이 없었잖아요. 흔들릴 수 있다. 더군다나 이 빨간색 빗각자리를 돌파하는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도 이전에 최고종가 자리까지 가격 회복해주면은 맥점이다. 들어갔는데 털리면은 털려줘라. 우리가 고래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세력들이 핸들링하는지 지켜보자. 털리고 전저점 자리까지 이탈 보여줬잖아요. 털리고 나서 가격 회복. 그러면은 파동을 만드는 길이니까 여기 조금만 더 우리가 확인해보자. 넘어갈 때 맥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590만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 얼마나 더 해드려야 돼요? 얼마나? 이번에도 이 자리까지 이탈하잖아요. 다시 한 번 더 빗각 자리 내려올 수 있는데 이 빗각마저도 무너지면은 이번에는 진짜로 파란색 라인까지 만나러 갈 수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제가 그때 가서 영상 또 올려드릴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반드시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현재 위치에서 내려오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자리는 여기, 여기, 여기 지지라인이다. 지지라인 이탈하면은 빗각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는 거고 여기를 깨트린다라고 한다면 파란색 라인 상방으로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여기까지 밀려 내려갈 수 있다. 그럼 여기 밀려 내려가면 여기가 맥점이에요. 이해됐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 자리를 돌파하잖아요. 그러면 초록색 빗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보자면은 얘가 뭐 3거래일 연속으로 이렇게 빠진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 가정한다라고 한다면 빗각으로 내려오고 있다 보니까 정확한 수치는 알 수 없지만 얼추 잡아낼 수 있습니다. 660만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이전 종가 자리에서 잡는다라고 해도요, 여러분들 13% 또 나오네요. 어마어마하죠. 그대로만 따라오세요. 이더는 쉽게 안 죽어요. 여기서도 거의 90도 각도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쉽게 죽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 상승 흐름이라고 봐요. 상승 흐름이 깨지는 거였으면은 여러분들 각도가 달라져요. 한 요런 식으로 움직여요. 45도 각도. 근데 여기는 90도 각도잖아요. 여기서도 90도, 여기서도 90도. 조정 끌어올리고 조정 끌어올리고 조정 끌어올리고 각도를 생각하면은 거의 90도 각도. 이해됐죠, 여러분들? 딱 이대로만 대응하고 계시면 전혀 문제될 거 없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더리움 다음 눌림목 자리 기다리는 동안에는 빨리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해서 그동안 여러분들 시드를 좀 넉넉히 불려 놓으셔야 됩니다. 늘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비중 팍팍 실어 갈 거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의 주머니 사정 어떠세요? 시드가 없어서 사고 싶어도 못 사요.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 정보방은요, AI 기반으로 움직입니다. 제가 사비를 들여서 검색기 하나 장만했고요. 추가적으로 AI까지 구매해가지고 제 매매기법 학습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제가 오전에 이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 우리 검색기가 가동이 돼요. 업비트 내에 있는 원화마켓 모든 종목들을 스캔하기 시작합니다. 가동 5분 만에 레이디움 잡아냈고요. 현재가 4,174원. 왼쪽의 내용이랑 동일하다. 그리고 여기는 100개의 조건식이 들어갔는데 그 중에 98개 조건 만족. AI가 차트 분석을 했을 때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96.1%. 이거 내용 정리해서 텔레그램 방으로 전송 완료했다. 시간 보셔야죠. 8시 28분. 그쵸? 동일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장하시면은 AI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요. 이 가격 밑에서 매수 진행. 매도 전략에서는 5% 이상부터 자율 매도. 나는 본업이 있다. 오늘 좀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5% 예상 구간에 매도 주문만 걸어두시면 AI가 차트 분석부터 종목 선정까지 다 끝냈기 때문에 팔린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시간 좀 여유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5%에서 절반, 뭐 10%에서 절반, 15% 절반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대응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정체기에 걸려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구간이 생긴다. 그럼 거기서부터는 팔고 나오시면 돼요. 깔끔하죠. 그래서 초보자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는데, 일단 오늘 레이디움 몇 퍼센트 전일 종가 대비 고가까지 99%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정보방 인원들 거의 80% 가까이 수익 만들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AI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5%의 수익은 무조건 챙겨간다 보시면 되고요. 30일 동안 꾸준히 우리 AI랑 같이 매매하신다면 한 달 누적 수익률 최소 150% 이렇게 시드 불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10만원만 들고 오셔도 한 달 뒤에 딱 25만원, 나는 100만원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250만원, 나는 1000만원 운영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2500만원 되는 겁니다. 빨리 입장해야겠죠. 그래서 우리 정보방은 어떻게 입장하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요, 고정 댓글에 코인매니저 무료 서포트 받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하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코인매니저 AI 오전 단타 종목 추천받기 5에서 20% 체크해 주시고, 체크해 주시는 김에 세 번째도 같이 체크를 해주세요. 실시간 소통방, 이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려보겠고요. 중간으로 내려와서 제가 여러분들 어떤 영상을 보고 양식 제출을 해주셨는지 알아야 되니까 이더리움에다가 체크해 주시고, 한 번 더 내려와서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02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자동 링크 하나가 발송이 됩니다. 그 링크 타고 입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AI랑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실시간 소통방도 체크해주세요 라고 제가 부탁을 좀 드렸는데, 우리 알트거래소 채널을 구독 버튼 눌러주셨다면 여러분들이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영상 안에서는 목표가 제시를 안 해드립니다. 그 이유는요, 지금 이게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까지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우리 종목들 목표가에 도달하기도 전에 가격들 주저앉아요. 이게 바로 왜곡 현상이에요. 이 왜곡 현상을 조금이나마 좀 방지하고자 우리 실시간 소통방 안에서 제가 목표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하시면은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돋보기 버튼 있고요. 점 3개가 있습니다. 이 돋보기 버튼으로 종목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알트거래소 채널에서 이더리움 매수에 들어가세요 라고 언급하고 목표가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돋보기 버튼으로 이더리움 검색하시면은 이더리움 목표가가 있는 곳까지 스크롤 쫙 올려서 안내 도와줄 겁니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으니까 심지어 빗썸 종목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서 여러분들 수익 최대화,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 부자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조금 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전체적으로 이제 불장이 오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매수해봐도 되는데 제가 언급한 거 다 좋아요. 일단 사하라 AI 기준선 133원 잡아드리고요. 지금은 이 가격 위에 있잖아요. 유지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그대로 따라 붙어도 돼요. 단 이미 급등이 나왔다, 따라잡는 거 아니에요. 항상 이 가격 근처에서 잡아라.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 133원짜리까지는 마이너스 2%, 그럼 133원 이탈했을 때 마이너스 2% 손실이 나오는 거예요. 요 정도 리스크 관리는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무리한 부탁 아니죠? 그래서 사하라 AI 기준선 하나 잡아드리고요. 그 다음 종목으로는 이제 비트코인 SV입니다. 44,450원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이거 다 우리 알트 거래소 채널에 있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놓치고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뉴턴 프로토콜도 굉장히 좋습니다. 기준선 505원 잡아드립니다. 여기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됐죠? 딱 여기까지 진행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